안녕하세요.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제영입니다. 치아 미백은 치아 표면의 미세한 구멍에 착색된 그런 불순물을 제거하는 거거든요. 처음 오시게 되면 치아 표면에 있는 치석이나 치태를 스케일링으로 제거를 하고요. 누우신 상태에서 치아 표면에 미백제를 적용해서 한 삼십 분 정도 누워 계시면 치아 미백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 미백제가 작용을 할 때 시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치아 표면에 미세한 균열이 있어서 신경에 자극을 준다든지 미백제가 잇몸에 닿아서 잇몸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치아 미백 전에 치아 표면의 흠집에 보호제 같은 걸 발라서 미백제를 적용하게 되면 통증을 느끼지 않게 됩니다. 치아가 손상된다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미백을 하셨을 때 시린 걸 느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그런데, 처음에 자극적인 느낌 때문에 그렇게 느끼시는 거고 대부분은 정상적인 치아 구조를 유지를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치아 미백제를 발랐을 때 충치에 미백제가 닿으면 치아 내부 신경까지 급속히 미백제가 전달될 수가 있기 때문에 충치 치료를 먼저 하고서 치아 미백을 받으시는 걸 권유를 드립니다. 미성년자분들한테는 치아 미백을 권유를 드리진 않고요. 치아가 성숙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성인분들 위주로 권유를 드리고, 육십 대 이상 넘어가시는 분들은 치아 내부에서 누렇게 치아가 변색이 되는 황리라는 증상이 발생이 되게 되는데, 이는 외부에서 미백제를 아무리 적용을 해도 치아 자체가 하얘지지 않기 때문에 고령에 의한 치아 변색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권유를 드리진 않죠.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주 연령대가 되게 되겠습니다. 너무 차가운 음식이라든지 너무 뜨거운 음식은 한 일주일 정도 삼가를 하시는 게 좋고요. 일주일, 이주일 사이에는 색소가 많은 음식은 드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와인이라든지 홍차, 커피 같은 음료가 있겠고요. 돈가스라든지 카레 같은 음식도 조심을 하셔야죠. 치아 미백은 치아 자체를 하얗게 만든다기보단 치아가 갖고 있는 원래 색상을 찾아주는 거기 때문에 치아 자체가 좀 어두운 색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은 예상보다 좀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데, 치아 미백을 한 이 회나 삼 회 정도 시행을 해보면 어느 정도 저희가 볼 수가 있거든요. 어느 정도 더 밝아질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이 정도가 한계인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길면은 일 년, 더 길게 가시는 분들은 이 년, 삼 년까지도 그 색상이 유지되시는 경우도 있고, 색소가 많은 음식을 좀 자주 드시는 분들이나 구강관리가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육 개월만 해도 원래 그 어두웠던 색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 년이나 이 년에 한 번씩 리터치라고 해서요, 부가적인 치아 미백을 시행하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치과에 이렇게 자주 오시기 힘드시거나 시간을 빼기 어려우신 분들은 자가 미백을 권유를 드리는데, 자가 미백제를 집에서 적용을 했을 때 시리거나 아픈 증상이 나거나 쭉 진행을 못 하시게 되실 수도 있거든요. 먼저 검진을 먼저 받으시고 처음에 스케일링을 받으시게 되죠. 위아래 치아에 맞는 그 틀을 만들어서 집에서 적용할 수 있는 미백제를 저희가 드리게 됩니다. 주무시기 전에 이를 깨끗이 닦으시고 그 틀 안에 미백제를 적용을 한 다음에 끼우고 주무시게 되고요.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유지를 하시면 치아가 밝아지게 되죠. 그 기간이 끝난 다음에 다시 치과에 오셔서 미백 전이랑 그 미백 후에 치아 사진을 비교해서 얼만큼 밝아졌는지도 한번 검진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